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잠시만 진정하시고 앉아주시죠. 감사합니다. 저죠? <laughs> 자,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저희 이제 드디어 삼 개월간 백칠 회 공연을 오늘 이 공연을 끝으로 아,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아, 아쉽죠. 저희 배우들도 너무나 많이 아쉬워하고 여러분들이 그런 큰 성원이 없었으면 저희가 이 공연을 지금까지 잘 끌고 오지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저희는 어, 저희 세 명의 주연분들 캐스트가 트리플 캐스팅으로 이번 삼 개월간 공연을 같이 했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만큼 저희 오늘 공연을 안 하신, 미리 막공을 마지막 공연을 하신 분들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저희 무대 뒤에서 항상 저희를 위해서 애쓰시는 까만 옷의 사람들, 무대 크루 여러분들도 모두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공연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사고가 있을 수도 있고 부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대비해서 그때마다 모든 역할을 다 연습하고 연습때서부터 지금까지 항상 저희와 같이 극장에 나와서 모든 역할을 연습하고, 하지만 공연 끝날 때까지 무대에 한 번도 못 서신 분들도 계시고 두세 번 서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들을 저희가 스윙이라고 하는데요. 스윙 여러분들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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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먼저 너무 고마운 분들입니다. 저희 스윙의 권기중 씨, 김민영 씨, 고유리 씨. 자, 그리고 우리 마스코트죠. 벤지의 우영군, 태정군. 자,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사랑했던 캐릭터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아담 역할의 유승엽 씨, 그리고 김호영 씨. 자, 다음은 징계 네, 이주광 씨.
그리고 따뜻한 아빠 마이클 리! 자, 마지막으로 항상 저희한테 큰 버팀목이 되어주시고 큰 형님 역할을 지금까지도, 공연이 끝난 지금까지도 항상 해주시고 계신 조성하 선배님 모시겠습니다. 자, 저희 다 같이 인사 한번 하고 뒤에 잠깐, 자, 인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모실 분들은 저희 배우들이 아닙니다. 항상 잠깐 뒤로 이렇게 가주시면 항상 저희 뒤에서 정말로 까만 옷만 입고 열심히 사고 안 나게 배우들 하나하나 옷 갈아입혀 주시고 분장해 주시고 무대 전환해 주시고 늘 일찍 와서 제일 늦게 가는 그런 분들이십니다. 강은미 무대 감독을 비롯해서 저희 무대 식구들 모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누가 울었어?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공연을 위해서 항상 애써주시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노력해주셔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또 이런 아르 관객분들하고 저희 후배들에게 우리 조성하 선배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딱 해주시고 저희는 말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성하입니다. 아, 두려움 반 설렘 반으로 프리실라를 만난 지가 어저께 같은데, 아, 드디어 이렇게 아, 마지막 회가 끝났네요. 아, 너무 멋진 배우들하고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쉬우시죠? 네. 저도 많이 아쉽습니다. 아, 프리실라 보시고 재미있으셨죠? 네. 별로 재미없었구나. 아, 재미있으셨죠? 네. 신나셨죠? 네. 행복하셨죠? 네. 그렇다면 소리 질러!
저희들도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 사막의 여왕 프리실라 미치도록 행복해지는 뮤지컬 오늘로써 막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성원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모든 배우들 앞으로 각각 다른 작품에서 더 성숙된 배우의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갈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알앤디 에이지아트센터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작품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배우들 좋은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